안녕하세요. The Drive Report 더 드라이브 리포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엠유브이에 대한 최신 정보를 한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가족용 다목적 차량을 찾는 분들부터 실용성과 내구성을 중시하는 분들까지 관심을 가질 만한 모델로 토요타 특유의 신뢰성과 효율성을 바탕으로 한 변화가 핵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엠유브이는 전반적인 디자인 개선과 powertrain 효율 향상, 그리고 안전 편의 사양의 업그레이드가 예고되어 있어 실사용 중심의 진화를 보여줍니다. 외관은 이전 세대보다 한층 현대적인 인상을 강조합니다. 전면부는 슬림해진 엘이디 헤드램프와 입체적인 그릴 디자인을 적용해 도심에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주고, 범퍼 하단에는 내구성을 강조한 skid plate 스타일 요소가 더해져 다목적 차량다운 강인함을 살렸습니다. 측면은 휠 아치가 더 또렷해지고 차체 라인이 정리되어 공간감이 강조되며, 후면은 넓어진 테일램프 그래픽과 실용적인 테일게이트 설계로 적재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휠은 시장에 따라 십육 인치부터 십팔 인치까지 제공될 가능성이 있으며, 차체 컬러 역시 메탈릭 계열을 중심으로 선택폭이 넓어질 전망입니다. 실내는 가족과 장거리 주행을 고려한 실용성이 중심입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레이아웃으로 시야를 넓히고 터치 반응이 개선된 중앙 디스플레이를 통해 인포테인먼트 사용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스마트폰 무선 연결, 음성인식 기능, 오티에이 업데이트 지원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고, 공조 버튼은 물리 조작을 유지해 주행 중 조작 편의성을 고려했습니다. 시트는 내구성이 강화된 패브릭 또는 인조가죽 옵션이 제공되며, 이 열과 삼 열 공간은 성인 탑승을 고려해 legroom과 헤드룸이 개선됩니다. 수납 공간도 곳곳에 배치되어 일상과 여행 모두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효율과 신뢰성을 중시한 구성이 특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엠유브이는 시장에 따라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옵션이 제공될 가능성이 있으며, 연비 개선을 위한 세팅이 적용됩니다. 가솔린 모델은 부드러운 가속과 유지비 절감을 목표로 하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에서의 정숙성과 연비 효율을 크게 끌어올리는 데 초점을 둡니다.
변속기는 자동 변속기가 기본으로 예상되며 일부 시장에서는 수동 변속기 선택지도 유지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승차감과 적재 안정성을 균형 있게 조율해 가족용 차량으로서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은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를 기반으로 한 최신 기능들이 포함될 전망입니다. 전방 충돌 경고와 자동 비상제동, 차로 이탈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 등이 적용되어 일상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차체 강성도 강화되어 충돌 안전 성능이 개선되고 에어백 구성 역시 시장 요구에 맞춰 확장될 가능성이 큽니다. 가격은 지역과 트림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합리적인 접근성을 유지하는 것이 목표로 보입니다. 기본 모델은 경쟁 다목적 차량 대비 부담을 낮춘 가격대로 시작하고 하이브리드와 상위 트림은 추가 사양에 따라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구조가 예상됩니다. 유지비 측면에서도 연비와 내구성, 부품 수급의 용이성 덕분에 장기 소유에 유리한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엠유브이는 화려함보다는 실용성과 신뢰성을 중시하는 사용자에게 잘 맞는 다목적 차량입니다. 가족 이동, 업무 활용, 여행까지 폭넓게 대응할 수 있는 균형 잡힌 성격이 강점이며 토요타 브랜드가 가진 안정적인 품질과 서비스 네트워크도 큰 장점입니다. 앞으로 공개될 세부 사양과 실제 출시 정보에 따라 경쟁력은 더 분명해질 것으로 보이며 가족 이동, 업무 활용, 여행까지 폭넓게 대응할 수 있는 균형 잡힌 성격이 강점이며 토요타 브랜드가 가진 안정적인 품질과 서비스 네트워크도 큰 장점입니다. 앞으로 공개될 세부 사양과 실제 출시 정보에 따라 경쟁력은 더 분명해질 것으로 보이며 실생활에 꼭 필요한 기능을 중시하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주목해볼 만한 모델입니다. The Drive Report 더 드라이브 리포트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